제가 프로그램 연출을 하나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예 주제를 리메이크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네.
칠십 년대생들한테 아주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곡이 될 것 같아요.
어떤 곡일까요?
예, 마지막 콘서트.
아름다운 구설. 이승철 씨의 안 그래도 제 채널 라방 때 거기서 마지막 콘서트를 누가 신청해 주셔가지고 부르는데 네.
예. 음. 예.
밖으로 나가버리고 이거 길게 끄는 거 있잖아요.
예.
그냥 했어야 되는데 댓글에 몇 초나 끌려나 이게 보인 거야.
<laughs>
그 나가버리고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음을 좀 낮춰서도 해보고 생방송 중에 그걸 몇 번을 했어요. 근데 일 분을 채우고 싶어가지고 결국 실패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집에서 밖으로 <laughs> 나가버리고 녹음해가지고 내 밴드에다 올렸어.
음. 아.
일 분 넘었다고.
아.
근데 이승철 씨도 일 분까지는 아니고 한 사십 몇 초 공연 때 진짜 하신 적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이 곡의 작사, 작곡은 부활의 김태원 씨가 하셨죠.
네.
그리고 처음 발표했을 때의 제목은 회상쓰리였어요. 저희가 불후의 명곡 할 때 두 번째 전설이 부활이었어요.
아,
그때 이 고-, 노래를 하면서 제목을 마지막 콘서트라고 안 하고 회상쓰리라고 했어요.
부활편이니까.
근데 그때 이제 김태원 씨가 회상쓰리의 이름을 되찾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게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승철 씨가 그 노래를 새로 만들어서 원래 이제 원곡도 본인이 부르긴 했지만 본인의 앨범에 수록되는 과정에 두 분의 이게 소통이 그렇게 원활하진 않았었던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이승철 씨의 마지막 콘서트가 정말 초대박이 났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게 원곡을 사람들이 많이 몰랐어요.
음, 네.
그러면 김태원 씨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었던 그 제목으로 이 노래가 히트하기를 더 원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유, 그건 물론이죠. 예, 예.
그래서 아픈 손가락?
음, 네네.
김태원 씨 입장에서는 예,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래서 마지막 콘서트 회상쓰리 같은 노래였죠.
예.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거위의 꿈.
네, 카니발의 노래. 예, 예.
예, 카니발의 노래. 멤버가 이죠.
김동률, 이적.
엄청난 분들이죠.
그땐 그랬지라는 곡이 이제 메인 타이틀곡이었고 거위의 꿈이 서브 타이틀이어서 이 노래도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 인순이 씨가 이 노래를 부르신 거죠.
그러니까 인순이 씨가 윤도현의 러브레터 거기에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그게 초대박이 난 거죠.
아, 그냥 커버를 한번 한 건데 근데 너무 반응이 좋아서 리메이크 다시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네.
아하.
이 곡을 김동률 씨가 쓰고 이적 씨가 굉장히 짧은 시간에 작사를 후루룩 써버렸다고.
음.
막 작사할 때 막 단어 하나 때문에 며칠 막 고민하고 그럴 때도 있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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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뭐 한 다 됐는데 두 글자 딱 남았는데 뭔가 여기 어떤 그 응축된 감정을 싣고 싶은데 도저히 우리나라 단어 중엔 없는 것 같아. 막 이런, 이런 경우 그건 며칠 걸리기도 하고 그래요.
음. 음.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곡인데 인순이 선생님이 리메이크를 하는 그 과정에 약간의 잡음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예. 아, 이것도 원작자들과 뭔가 이렇게 소통이 좀 덜, 덜 돼 있었구나.
예. 솔직히 이분들이 그거 가지고 막 그럴 분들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 그러진 않았죠.
예, 근데 이제 나중에 어떤 방송과 인터뷰에서 그런 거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좀 좋았을 뻔했다라는.
예. 음. 그때만 해도 그냥 다른 가수의 노래를 내가 리메이크 하고 싶으면 저작권 협회에다가 신고만 하고 거기 뭐 얼마 얼마 혹시 뭐 이렇게 적혀 있다면 그것만 내면은 할 수 있던 시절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예, 근데 그런 과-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겪으면서 이제 정립이 좀 되어가고 있는 거죠.
맞아요. 아직도 그 과정 중인데, 예, 이건 빨리 정립이 돼야죠.
네, 예, 음, 그렇습니다.
자, 다음 곡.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이 노래 정말 좋아해요. 걱정 말아요 그대.
아,
원곡 가수가 전인권 씨, 예, 그리고 리메이크를 이적 씨가 했죠.
예, 네.
이적 씨가 리메이크 할 때는 응답하라 시리즈 중에 천구백팔십팔 오에스티로 쓰이면서 드라마의 내용과 화면과 이 노래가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그 당시에 멜론에서 연간 차트에서 십 위 안에 들었을 정도였을 거예요.
어, 그렇죠.
엄청 초대박 난 노래예요, 진짜.
이 곡 같은 경우에는 조금 표절 논란이 있었어요.
그렇더라고요. 독일의 무슨 노래라고.
예, 무슨 밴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인권 씨께서 독일의 어떤 밴드의 노래를 듣고 그거를 따라서 곡을 만들었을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예. 저도 이제 주변 분들한테 듣기로는 전인권 씨가 그렇게 막 세계 여러 나라의 노래를 들어보고 막 이러시는 캐릭터는 아니라고.
네. 네.
그런데 어쩜 이렇게 코드 진행이 비슷할까 하는 또 생각도 들고,
아, 근데 저는 그 코드 진행이 아주 굉장히 유니크한 건 아니거든요.
코드 진행만 놓고 보면은 유사한 곡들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이거, 이것도 비슷해.
아, 그러네.
그리고 사실 우리한테 이 노래가 멜로디도 좋지만 사실 가사가 주는 메시지가 굉장히 크니까.
음. 그렇죠. 작사는 뭐 따라했다는 얘기 없잖아요. <laughs> 아마 전인권 선생님 독일말 못하실 거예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그 다음에 다음 노래.
음.
여기 들국화 또 나옵니다. 산호라면.
산호라면 언젠가는, 이것도 들국화 노래로 이제 많이 알려졌죠. 저희 세대한테는.
그렇죠. 예.
나중에 그 김장훈 씨가 뭐 다른 여러 가수들과 함께 부른 버전도 사랑.
버전이 정말 많죠. 그리고 이 노래는 약간 민중가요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불렀고, 그렇죠.
예, 예. 음, 음. 내일은 해가 뜬다. 예, 예.
이게, 네.
그래서 금지도 됐었다며. 예.
이게 아마 연극 칠수와 만수에서도 오에스티를 썼을 거예요.
오,
근데 이 노래가 원래는 이제 자니리라는 가수, 원곡의 제목은 내일은 해가 뜬다였대요.
이게 누구 곡이에요, 그러면? 뭐 구전가요? 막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저도 당연히 구전가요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 곡의 작곡자가 길옥윤 선생님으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럴 수 있죠.
네.
예전에 하- 혜은이 씨 노래 많이 만드신 그런 분이죠.
그렇죠. 두 분이 콤비였죠.
예.
자, 그 다음에 또 이 노래도 참 좋은 노래인데 그리움만 쌓이네.
네. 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예.
아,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예.
원곡을 여진 씨가 불렀고, 예,
그 여진 씨라면서요. 강진 씨하고 이렇게 콤비로. <laughs>
간만에
뮤직비디오만 보면 지진이 씨와. 알았어요.
오늘은 옐로카드 안 들려고 그래. 음. 어쨌든 이 노래를 이제 많은 분들이 노영심 씨 노래로 알고 계신 경우들이 많죠.
네. 아, 저도 그랬어요.
저는 이 노영심 씨의 그리움만 쌓이네는 리메이크가 아니라 리바이벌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원곡을 거의 그대로 다 살리신 것 같아요.
음, 네.
가창력으로만 보-, 봤을 때는 여진 씨가 예, 굉장히 노래를 잘하세요.
음, 그렇군요. 네.
근데 이거를 노영심 씨가 정말 기가 막히게 자기 옷처럼 딱 부른 거예요.
음. 뭐 들리는 얘기로는 무슨 친구가 테이프에 이렇게 녹음해서 준 건데 그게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가슴에 담고 있다가 자신이 이제 음악을 하게 되고 나서 뭐 불렀다고 하시는데 의외인데 의외로 잘 어울려가지고 그냥 찰떡이 돼버렸어.
음. 아. 네. 네.
네.
자, 다음에 말씀드릴 곡은 이건 정말 리메이크가 된 것도 신기하고 원곡 가수도 이분이라고 할 정도예요.
음, 네.
노래가 이등병의 편지.
어, 이등병의 편지.
네, 이등병의 편지는 당연히 김광석 씨 곡으로 알고 있죠.
근데 리메이크 곡인 거는 알 수 있어요. 왜냐면 다시 부르기 앨범에 있었거든.
음. 그렇죠.
<laughs> 원곡이 누군지 몰라도 아, 이게 옛날에 있었던 노래겠거니라고 우리가 생각은 했죠.
<laughs> 음.
근데 원곡 가수가 되게 의외인 거지.
그렇죠.
예.
원곡 가수가 누구죠?
윤도현.
맞아요.
예. 난 이거 한번 실수를 했잖아, 도현 씨 앞에서.
아.
옛날에 도현 씨가 두시의 데이트 진행하고 있을 때 유리상자가 거기 고정 게스트로 출연하면서 한 곡씩 커버를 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이등병의 편지를 저희가 준비를 해간 거예요.
음.
윤도현 씨가 불렀던 거 우린 전혀 몰랐지. 그래서 오늘 김광석 씨의 노래 이등병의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윤도현 씨 반응이 아, 이 노래 알아요.
어. 음. 음.
이거 김현성 씨가 만든 노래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맞습니다 라고 그러고 부-, 그냥 부르고 그냥 끝났어.
어. 음.
자기가 불렀다는 얘기를 우리한테 안 해준 거예요, 끝까지.
왜 안 했을까? 그냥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몰라요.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약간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지나고 나서.
네, 좀 민망해진 상황이네.
어, 예.
음.
저도 그래서 원곡이 윤도현 씨라는 걸 보고 나중에 깜짝 놀랐어요.
어, 좀 윤도현 씨가 원곡이라는 것 자체가 이 곡은 특이한 사실이고요.
한참 후에. 예. 그리고 정말 특이한 건 윤도현 씨나 김광석 씨나 다 방위 출신이라는 거.
아, 두 분이 방위셨군요.
<laughs> 네. 광석이 형 그 영상이 되게 유명한 게 있어요. 무슨 그 군부대 거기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우정의 무대 같은 그런 무대에 거기 올라가지고 이 노래를 딱 부른 거예요.
음. 음.
군인들 앞에서. 막 군인들 막 울고 불고 막 이러고 엠씨께서 김광석 씨는 어디서 그 근무하셨나요? 저는 방위였어요. <laughs> 깔깔깔깔 터지면서 딱 멈추는.
<laughs> 자, 다음 곡.
네.
네, 다음 곡 역시 김광석 씨와 관련된 곡이기는 해요.
네.
근데 김광석 씨가 부른 건 리메이크의 리메이크예요.
뭐 무슨 노래죠?
먼지가 되어.
아름다운 구설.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건 로이킴과 정모 씨. 일박 이일 멤버들은 해외 촬영 떠나려고 공항에 가서 출국장 들어가기 직전에 제가 전화해가지고 제가 리메이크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 이렇게까지 리메이크가 인기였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아름다운 구설 자체는 약간 이제 휴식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렇다고 저희가 쉬는 건 아니고, 보다
다음번에는 요 사이에 홍경민이가 앉아있을 수도 있어요.
홍경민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오늘 하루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꿈꾸며.